자, 일단 i는 삼십 이렇게 나오고 실행하면 i의 이제 주소를 이용해서 수정을 해달라라는 거니까 주소를 얻어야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를 뭐 바로 이렇게 접근을 해도 되지만 어, 배운 거는 써먹어야죠. 그죠? 그러니까 포인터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저장을 해주, 해주는 게 좋겠죠. 이때 여기가 int인 이유는 i의 주소를 저장하려고 하니까 i를 보시고 i의 타입이 int니까 int 하시고 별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럼 피아이가 i의 주소죠. 그죠? 주소값 우리가 알고 있으면 찾아갈 수 있다. 어떻게? 앞에다가 별 붙여서. 자, 그럼 여기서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이거를 변수로 사용하면은 그냥 너무나 명, 명백한데, 그죠? 그죠? 이렇게 그냥 사용하는 거. 근데 이제 요거는 또 생각을 잘 못하세요. 이걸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이 표현을 생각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시는데, 자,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i가 공간이잖아요. 공간. 사 바이트 공간. 그죠? 잠시만요. 그죠? 어, 이런 공간이 하나 있는 거예요. 사 바이트. 우리가 여기다 a라고 이름을 붙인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변수는 곧 공간이라고 그랬죠. 그 변수의 역할이 두 개 있다고 그랬죠. 어, 저장 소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 저장이 되어 있는 값으로서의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변수는 공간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떤 공간은 그냥 쓰면, 그죠? 그냥 그 공간을 언급을 하면 그 공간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로서 사용이 되고요. 대입연산자 왼쪽에 공간이 오면 말 그대로 그 공간에서 뭔가를 저장하기 위한 용도로 쓴다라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i에는 오십이랑 pi, i의 주소를 찾아서 나오는 공간, 이 두 개는 정확히 같은 걸 의미하죠. 그래서 두 개는 같은 표현입니다. 근데 어, 주소값으로 접근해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냐 물어보는 거죠.
자, i는 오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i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언급해서 고친, 고친 적은 없어요. 그죠? 단지 i의 주소를 이용해서 찾아간 다음에 붙인 거죠. 자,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유형이죠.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두 개를 올려드린 이유는 형이 다르니까 그 규칙을 적용해서 풀 수 있느냐. unsigned char C의 주소 얻으려면 C 앞에다가 요거 ampersand, ampersand 그 기호를 붙이시고, 자, 여긴 뭐로? 자, C를 보시라 그랬죠? C의 타입이 unsigned char니까 이 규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PC 찾아가서 이백으로 바꿔라. 이백이십이네요. 이렇게 주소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그런 연습 문제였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알겠죠? 포인터 변수 만드는 방법, 주소를 얻는 방법, 얻은 주소를 찾아가는 방법, 이 세 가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 한번 왜, 왜 이 공식이 성립을 하는지 보자 이거죠. 자, 일단 이거 지울게요. 그리고 자, 생각할 수 있는 주소를 한번 제가 어, 볼게요. 마, 만들어 볼게요. 캐릭터 C, 그죠? 어, 요거 주소 저장할 수 있는 형태는 캐릭터형 포인터가 되겠죠? shoot s가 있다라고 하면 shoot형 포인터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int i가 있다라고 하면 어, int형 주소 저장할 수 있는 포인터 변수 만들 수 있겠죠? long까지 한번 해볼까요? 뭐 똑같은 방식으로. 자, 그럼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주소 타입은 몇 개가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자료형만큼 주소 타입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왜냐면 뒤에 별 하나 붙이면 되니까. 자, 그럼 우리가 자료형을 나누는 기준이 뭐라 그랬죠?
크기 유형이잖아요. 지금 저는 똑같은 유형을 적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개가 나오는 이유는 각각 크기가 다르니까. 자, 일, 이, 사, 팔. 어, 요거는 사죠, 여기서는. 자, 얘는 일, 이, 사, 팔 바이트. 팔 바이트 아니고 여기 사 바이트네. 자, 그리고 float이 있어요. Float. 당연히 얘도 주소형이겠죠. 더블. 자, 얘 사죠. 팔이고. 그럼 똑같은 사가 두 개가 있지만 또 이렇게 두 개로 나누, 나누는 이유는 유형이 다르니까. 얘는 정수유형, 실수유형. 그죠? 그러니까 크기가 같아도 똑같이 그냥 사 바이트면은 int로 통합해서 쓰면 되는데 굳이 왜 또 float이 나왔냐? 유형이 다르니까. 이게 자료형을 나누는 기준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크기나 유형이 다르니까 나온 것처럼 포인터 얘네도 이렇게 많은 이유는 다 크기와 유형이 달라서 그렇겠죠. 그죠? 자, 그럼 이 포인터는 뭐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먼저 일 번 크기를 한번 볼게요. 얘네들이 크기가 다 다른지를 보면 되겠죠? 크기 구하는 법은 sizeof. 자, 요 캐릭터형 포인터부터 보겠습니다. 요거. 자, 이렇게 하고 바로 출력할게요. 퍼센트 D로 해도 되고 U로 해도 되고. 자, U는, U는 unsigned의 그 U입니다. 크기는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보통 U라고 써요. 자, 해서 요거 캐릭터형 포인터 주소값 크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예요, 사. 자, 몇 개 더 보죠. Short, int, float.
int, short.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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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다 사네요. 그죠? 얘네들도 안 해보면, 그러니까 해보면 아시겠지만 안 해봐도 좀 알 것 같아요. 다 사입니다. 자, 그래서 크기는 다 똑같아요. 포인터 죄다 사입니다. 어, 그렇다고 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사라고 외우시면 안 돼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 시스템에서만 사인 거고요. 주소를 육십사 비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 팔 바이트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시스템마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사라고 보시면 안 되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십구 같은 경우는 사로 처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갈게요. 주소값은 사 바이트다. 그래서 어떤 유형을 가져오든 사 바이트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린 뭘 할 수 있다? 대충 뭐 요런 거에 나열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쭉쭉쭉쭉쭉. 그죠? 어, 요런 거에 나열이라 그랬죠? 뭐 여기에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이렇게 가면 이 숫자를 표현할 때 몇 바이트를 이용해서 표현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사 바이트 이용해서 표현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대충 뭐 여기는 원래 이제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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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크게 표현하겠죠. 그죠? 여기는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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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죠? 그래서 어떤 주소값을 표현하든 사 바이트로 표현하겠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럼 크기로, 크기는 다 똑같으니까 크기 때문에 굳이 포인터를 나눌 필요는 없자, 없다. 그죠? 모두 사 바이트니까 그죠? 크기 때문에 나눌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유형으로 사 바이트 쓰면 되니까. 그죠? 근데 이렇게 포인터 타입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그럼 결국 뭐겠어요? 유형 때문에 그렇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사용되는 방식과 얘가 사용되는 방식과 얘가 사용되는 방식이 다르니까 굳이 구별을 하겠죠. 그죠? 포인터의 크기는 죄다 사인데 그죠? <clears throat> 포인터의 타입은 타입마다 작동이 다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캐릭터, 캐릭터형 포인터를 써야 되는 곳에 short형 포인터나 int형 포인터를 쓴다? 잘못된 결과가 나와요.
자, 그래서 요거를 뭐 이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개의 일을 이렇게 해볼게요. 자, 차 먼저 short, int. 자, 이렇게 똑같은 일을 저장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세 개의 변수를 선언을 해서 저장을 하죠. 자, 그럼 제가 대충 요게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 각 정수 자료형을 일, 일로 저장합니다. 자, 어, num 일 같은 경우는 어, 저 거꾸로 썼네요. 그죠? 요게 삼, 요게 일이네요. 그죠? 어, 이렇게 저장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수업 페이지에 있으니까 뭐 <clears throat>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일을 저장할 때 사 바이트면은 영이 몇 개다? 삼십이 개. 그죠? 그래서 요거 하나, 네모 하나는 일 바이트짜리 상자라고 보시면 되고, 사 바이트짜리니까 총 상자 네 개 썼죠? 요 위에 요게 이제 주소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앞에 영 엑스 붙인 거는 그냥 숫자 쓰면은 주소값인지 그냥 숫자인지 헷갈리니까 보통 주소값 앞에 영 엑스를 붙여요. 십육 진수라는 의미로. 그래서 십일, 그러니까 십, 십일, 십이, 십삼 여기까지 십사겠죠, 그런 거죠. 그래서 총 사 바이트 이용해서 일을 저장한 모습이고요. num 이는요 이 바이트 이용해서 그, 그 전구 열여섯 개 이용해서 일 표현한 거고, 캐릭터는 한 개, 다시 팔 바이트 이용해서, 팔 비트 이용해서 한 거죠. 이게 셋 다 일이에요. 그죠? 앞에 공이 몇 개가 붙었냐 요 차이죠. 자, 근데 자, 그럼 이제 주소를 제가 저장해 볼게요. num 삼의 주소를 저장을 해볼게요. P N 이라고 하고요. 자, 일단 우리 공식은 이거잖아요. 그죠? 그럼 피엔에는 가정하면 요거 영 엑스 삼십이 들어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읽어라고 해요. 자, printf에서 퍼센트 d 피엔을 별 붙여서 찾아와라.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피엔은 몇이다? 실제로 공 엑스 삼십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일단 가정을 한 겁니다. 만약 공 엑스 삼십이라고 하면 우리가 찾아가, 찾아와라. 이 주소 찾아가라 하면 여기까지 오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요렇게 읽어갈 거 아니에요. 정확히 몇 개? 팔 비트. 그러니까 일 바이트 읽어가겠죠? 요만큼 읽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라? 정수로 해석해야죠. 이렇게 똑같은 비트여도 이거 실수로, 해, 실수로 해석하면은 일 안 나옵니다. 그죠? 요 일, 일 바이트를 딱 정확히 읽어간 다음에 정수로 해석해야 정확히 우리가 원래 저장했던 일이라는 값이 나와요. 그죠? 자, 그거를 이제 실행해 볼게요. 일 잘 나오죠? 그걸 잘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컴퓨터가. 정확히 일 바이트를 읽어서, 그죠? 이 바이트도 아니고 삼 바이트도 아니고 정확히 일 바이트 읽어서 정수도 아니, 그러니까 실수도 아니고 주소형도 아니고 정확히 정수로 해석해서 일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컴퓨터가. 그죠? 어떻게 알고 그럴까요? 피엔은 그냥 영 엑스 삼십이에요. 여기에는 일 바이트를 읽어오라는 그 어떤 정보도 없잖아요. 그죠? 맞죠? 영 엑스 삼십만 가지고는 여기, 여기 딱 여기 도착해가지고는 여기서 일 바이트를 읽어가야 될지 이 바이트를 읽어가야 될지 사 바이트를 읽어가야 될지 알 길이 없죠. 주소 시작 주소만 가지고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정확히 컴퓨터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컴퓨터가 여기 딱 덩그러니 공 엑스 삼십 위치에 왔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딱 알려주면 돼요. 야, 거기서 멀뚱히 있지 말고 일 바이트만큼 움직여서 가져와. 어, 이 바이트 움직이면 안 돼. 일 바이트만 가져와. 그리고 그거 가져온 그 비트를 실수로 해석하면 안 되고 정수로 해석해 라고 정확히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정보를 포인터 타입에 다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료형이, 이 자료형이 메모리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피엔 삼으로, 삼으로, 삼으로 해놓고 이번에는 int로 해볼게요. 피엔 일, 넘 일, 요거의 주소를 저장하면 되죠.
자, 뭐 얘는 영 엑스 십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실제로 출력해보면 이거랑 전혀 다른 주소값이 나오겠지만 실제 주소값이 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중요한 건 특정 주소값 와서, 그죠? 읽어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자, 피엔일을 읽어가면 당연히 일이 나옵니다. 그죠? 어, 일이 나와요. 그죠? 왜? 어, 애초에 넘 일이라는 걸 저장할 때 이렇게 사 바이트 이용해서 저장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넘 일이니까. 어, 이렇게 저장이 돼 있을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주소를 달라고 했잖아요. 넘 일한테. 그죠? 그럼 요 영 엑스 십이 나온다고요. 그죠? 이 영, 여러분이 영 엑스 십을 요 피엔 일이라는 변수에 담아 놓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피엔 일은 뭐다? 영 엑스 십이다. 그 다음 우리 뭐 하라 그랬어요? 별 붙여서 찾아오라 그랬죠. 어, 이 주소 가져, 그러니까 주소 찾아가서 컴퓨터한테 여기 찾아가서 여기서 읽어와 라고 한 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딱 보시면 여기 찾아온 다음에 야 읽어와 라고 하면은 좀 벙찌잖아요. 이게 좀. 찾아는 왔는데 뭐 읽어라고 하는데 뭐 어, 어떻게 읽어가야 되지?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두 개 읽어가야 되나? 세 개 읽어가야 되나? 모르겠죠. 어. 근데 컴퓨터는 정확히 네 개 잘 읽어오죠. 그게 피엔이 뭐라서 그래요? int형 이라고 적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포인터 변수 있잖아요. 그죠? 주소 변수, 포인터 변수라고도 하고, 저장되는 주소값은 그냥 주소값이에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래서 주소를 찾아간 후, 후에 어떤 크기로, 어떤 유형으로 해석해야 할지는 포인터의 타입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공식이 이게 어쩔 수 없이 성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이 넘 일에다가 일을 저장했는데 int형으로 저장했잖아요. 그죠? int형으로 안 읽으면은 제대로 안 나오겠죠. 그죠? 원래 저장했던 형식 그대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오려면, 제대로 가져오려면.
이거 어거지로 하면은 <clears throat> 요 영 엑스 십 이 주소, 이 주소 값을 캐릭터 포인터 넣을 수 있어요. 캐릭터 포, 그 포인터 변수 넣을 수 있어요. 해볼까요? 자, 피엔 쓰리 피엔 쓰리 요거 뭐예요? 캐릭터형 포인터 주소죠. 그렇죠? 어쨌든 주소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이면 틀림이 없어요. 그렇죠? 사 바이트짜리 공간입니다. 어, 그러면 얘 주소도 사 바이트 크기고 얘 주소도 사 바이트 크기잖아요. 그렇죠? 저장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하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예 자, 캐릭터형 포인터 C에다가 요 int 변수 넘 일의 주소를 담아보자 이거예요. 자, 문제 없어요. 실제로 한번 출력도 해볼게요. 같은 주소인지. 일단은 뭐 같은지만 볼 거니까 십육 진수로 하고요. PC 넘 일 보시면 되죠. 피씨가 두 번, 피씨 투로 할게요. 자, 정확히 똑같은 거 보이시죠? 뭐 당연한 얘기예요. 그래서 넘 일이 사 바이트짜리 정수, 그죠? <clears throat> 그 변수인데 그 주소를 피씨 투라는 또 다른 변수에다 주소를 저장한 거예요. 그죠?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그죠? 그럼 피씨 투도 뭐다? 여기선 영 엑스 십이라고 가정할게요. 요거 넘 일에다가 붙인 거, 요것도 영 엑스 십이죠? 맞죠? 자, 그럼 두 개는 똑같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요거 말고 제가 요걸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여기 주소 앞에다 별 붙이면 되죠? 그럼 정확히 영 엑스 십 여기로 찾아올 거예요. 여기로 찾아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읽어가라, 읽어와라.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
그리고 자, 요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예시를 좀 잘못 들었는데 지금 나오잖아요. 요거는 나올 수밖에 없는데 다르게 예를 들게요. 그럼 차라리 반대로 할게요. 반대로 int형 포인터에다가 캐릭터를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넘 삼 요거죠, 요거. 어, 요 공엑스 삼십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피씨 투도 공엑스 삼십일 거예요. 찾아가라 하면은 여기 잘 찾아오겠죠. 그래서 읽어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숫자를 읽어가는데 일을 읽어오는 게 아니라 전혀 예상치 못한 숫자를 읽어온다라는 거죠. 자, 그게 이제 왜 그런 거냐. 여기까지 잘 찾아왔는데, 그죠? 우리가 이 공엑스 삼십이라고 저장되어 있는 변수는 요 피씨 투예요. 그럼 컴퓨터는 이 피씨 투를 활용할 때 뭘 보고 활용을 한다? 요거 보고 활용한다. 어, 피씨 투? 어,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주소를 내가 찾아가서 이 피씨 투의 타입이 int형 주소 타입이니까 사 바이트 읽어서 정수로 해석해야지. 어, 그렇게 작동을 하게 돼요. 어, 요거 보고. 자, 그럼 원래 우리가 여기다가 상자 하나를 이용해서 일을 저장해 놨잖아요. 그죠? 근데 컴퓨터는 여기서 요 뒤에 세 개까지 더 읽어온 거예요. 그죠? 요 뒤에 세 개는 뭐가 있을까요? 아무도 모르죠. 뭔가가 있겠죠. 그죠? 다른 프로그램이 사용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비어있는 곳이긴 한데 쓰레기 값들이 있는 걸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같이 읽어와서 이 덩어리 비트를 숫자로 해석을 하면 당연히 일이 나올 리가 없죠. 그죠? 자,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정확히 읽어가야 돼요. 처음에 저장했던 거, 저장했던 공간, 그죠? 저장했던 비트 유형, 이걸 그대로 다시 똑같은 크기를 읽어서 똑같은 유형으로 해석을 해야 원래 저장했던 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포인터 변수는 여러분이 자료형을 생각할 수 있는 자료형을 다 갖다 대시면 그거에 대한 포인터형은 무조건 있어요. 다. 여러분이 다루는 자료형에 대한 포인터형은 다 있다. 그래서 뭐 물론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자료형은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밖에 모르시죠. 뭐 나중에 이제 구조체라든지 공용체라든지 이런 것도 나와요. 그런 거에 대한 포인터도 다 있어요.
자, 여튼 포인터 변수의 이 타입이 이제 왜 공식, 그런 공식을 따르는지, 그리고 이 앞에 이 그럼 포인터 변수를 만들 때 우리가 주소를 저장하는 변수를 만들 때 이게 왜 중요한지, 이런 이유 때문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요거 이해가 안 되시면은 이제 나중에 포인터 연산이라든지 포인터를 할 수 있는 많은 작업들이 있는데 계속 막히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요거부터 이해를 하시고요. 그래서 참고로 아까 어 제가 방금 전에 들었던 예제는 이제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컴퓨터가 값을 할당하고 읽어드리는 그 순서가 좌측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하는 방식이 또 달라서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까지는 지금 여러분들 머리가 아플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질문해 주시고요. 아니면은 지금 그거는 넘어가도 된다.